엄마 아빠 주민등록등본을 무료로 1분 만에 발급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아세요? 동네 주민센터, 구청, 지하철역, 심지어 병원에서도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어요. 바로 무인민원 발급기를 이용하는 거예요. 동네에 무인민원 발급기가 있는 곳을 알아두셨다가 필요할 때 간편하게 발급받으세요. 자, 그럼 어떻게 발급받는지 알려드릴게요. 무인민원 발급기 첫 화면을 보시면 왼쪽 메뉴에 주민등록이라고 있죠? 이걸 손가락으로 눌러주세요. 그럼 초본이 필요한지 등본이 필요한지 나오는데 주민등록등본은 아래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와요. 엄마 아빠의 주민등록번호를 순서대로 옆에 숫자를 손가락으로 눌러주세요. 한 글자씩 지우려면 삭제 버튼을, 처음부터 다시 입력하려면 정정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입력하는 대로 위에 별 모양이 생기고 다 입력하면 오른쪽 아래에 확인을 선택하라고 나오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지문인식기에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올려달라고 나오는데 오른쪽을 보면 이렇게 생긴 게 있고 여기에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올려주시면 돼요. 지문이 잘 인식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오른쪽 아래 확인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는 등본에 필요한 사항들을 선택하는 거예요. 쉽게 모든 걸 등본에 나타내게 하려면 위에 전체 포함 버튼을 누르고요. 아무것도 안 보이게 하고 간단히 나의 인적 사항만 나오면 된다고 하면 위에 전체 미포함을 누르세요. 엄마 아빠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꼭 나와야 한다고 하면 7번 주민등록번호 뒷자리에 포함 버튼이 있죠? 그걸 눌러주세요. 1번부터 9번까지를 쭉 보시고 필요하면 포함, 불필요하면 미포함을 눌러주세요. 저는 전체 미포함을 눌러볼게요. 그럼 1번부터 9번까지 전부 미포함에 체크가 되죠? 이렇게 모든 사항을 선택하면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라고 나와요. 이걸 또 누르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수수료 면제 대상인지 아닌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기초생활수급자나 국가보훈 대상자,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는 왼쪽을 선택하면 되고 일반은 오른쪽을 선택하면 돼요. 주민등록등본은 어차피 무료니까 상관없어요. 저는 일반을 선택할게요. 그럼 제가 선택한 항목들이 왼쪽에 나오고 오른쪽에서 몇 부를 발급받는지 입력할 수가 있어요. 최대 9부까지 가능하니까 필요한 만큼 숫자를 누르세요. 전 한 부만 발급받을게요. 그 다음 오른쪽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요. 여기서 다른 증명서가 더 필요하면 왼쪽을, 등본만 필요하면 오른쪽을 누르세요. 전 등본만 필요해서 오른쪽을 눌렀더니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화면이 나와요. 주민등록등본, 한부, 수수료 무료, 투입금액 무료라고 나왔죠? 그럼 돈 낼 필요 없이 오른쪽 아래 발급 버튼을 누르세요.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그냥 기다리면 주민등록등본이 짜잔 하고 나온답니다.
무인민원 발급기는 위치한 곳의 사정에 따라 24시간 발급받을 수 있는 곳도 있고 발급받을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곳도 있어요. 공휴일에 운영을 하는 곳도 있고 안 하는 곳도 있고요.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정부 사이트를 아래 적어 놓을 테니까 동네를 선택하셔서 어디에 무인민원 발급기가 있고 운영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꼭 확인하고 가세요. 자, 그럼 1분 만에 무료로 주민등록등본을 쉽게 발급받아 보세요. 끝!